이공이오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 주간 테스트 삼 강입니다. 생태계 평형단원 이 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각 영양단계의 에너지 양을 나타낸 것이다. 에너지 효율은 삼 차가 일 차의 이 점 오 배다. 해봅시다. 삼 차 효율 바로 구할게요. 자, 효율. 효율 구할 때는요, 전 단계분의 현 단계죠. 전 단계 이 차 이십분의 현 단계 오. 그죠? 곱하기 백 해야죠. 될까요? 그럼 사분의 일 나오네요. 그죠? 그럼 이십오 퍼센트. 확인됐죠? 삼 차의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예요. 됐죠? 그러면 일 차 효율은 삼 차의, 그죠? 이 점 오 배, 어, 거꾸로 말했네요. 삼 차가 일 차의 이 점 오 배 한 게, 그죠? 삼 차인 거죠. 확인될까요? 그럼 일 차에서, 일 차에서, 그죠? 일 차의 효율을 X로 해봅시다. 여기에 이 점 오 배를 한 게 삼 차 효율입니다. 그럼 일 차 당연히, 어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나오겠네요. 그죠? 일 차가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천에서 백 이렇게 해야지, 그죠? 천분의 백 해야지 십 퍼센트 나오겠죠. 그죠? 그럼 끝났네요. 다 끝났죠? 답 체크합니다. 기역번에 A는 백오십이 아니라 백이 맞습니다. 어, 틀렸고요. 됐죠? 니은번에 일 차 소비자는 이 차보다 생물량이 더 많냐고? 지금 에너지 양이 주어져 있고요. 안정된 생태계로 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일 번하고 똑같이 생태 피라미드. 기억하시죠? 생산자. 그 다음에 일 차, 이 차, 그죠? 이때 개체수하고, 기억하실까요? 생물량하고, 됐죠? 마지막 하나, 어, 에너지, 에너지, 됐죠? 에너지 양, 그죠? 어, 얘들은 전부 다 상위 들어갈수록 적었죠? 지금 아래쪽에 많았죠? 그럼 일 차는 이 차보다 생물량이 더 많냐고? 일 차는 이 차보다 아래죠? 생물량이 많죠? 어, 맞는 말이네요. 어, 니은 맞네요. 됐죠? 자, 뒤번에 생태계에서 상위로 갈수록, 자, 위로 갈수록 효율 물어봤습니다. 자, 지금 강조했습니다. 지금 얘들은 줄고요. 특히 에너지 양 강조했죠? 에너지 양은 줄지만 효율은 는다 그랬죠. 됐죠? 하나 더 하면 생물 농축도 커진다 했었죠. 그죠? 여기 갑시다. 그죠? 효율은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해야죠. 일반적으로 증가하는 게 맞습니다. 그죠? 틀렸죠? 정답은 니은만. 확인되셨죠? 이공이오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 삼 강 생태계 평형단원 주간 테스트 이 번 문제 풀이였고요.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.